사자가 나타났다. 캄캄한 밤중에 산길을 걸어가던 여행객들이 있었습니다. 앞서가던 여행객이 외쳤습니다. 사자가 나타났다. 그 소리를 듣고 발빠른 사람들이 도망가기 시작했습니다. 어젯밤 여행 스케줄을 의논한 중에 서로 의견이 맞지 않아 서로 싸우다가 밤늦게야 저희들 짐을 챙기고 여행길을 나섰는데, 우리가 잘못했으니까 하나님이 벌을 내려서 사자들을 보내서 우리를 사자밥이 되게 하겠다고 생각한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싸우자, 부딪히자, 싸워야 된다. 그러나 또 다른 사람들은 그럽니다. 우리가 그러면 사자밥이 되는데, 이렇게 하면서 사자밥이 되면 어떻게, 이러면서 불만을 일으킵니다. 어떤 사람은 지금까지 여행하는 것도 너무너무 힘들었는데 이제 도망갈 수도 없고 싸울 수도 없고 어떻게 해야 되냐고 그러면서 벌벌 떨고 마치 사스나무 떨듯이 불안해하면서 벌벌 떠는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 앞에는 사자가 쌍눈에 불을 켜주고 쫙 버티고 서 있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사자가 나타났다. 이번에 뒤에서 외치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그래서 뒤로 돌아보니 쌍라이트에 불을 켜고 마치 성난 사자가 먹잇감을 찾아서 이제 달려오는 듯한 그런 느낌이 있었습니다. 앞에는 맹수가 버티고 서 있고 뒤에는 먹이를 찾는 사자가 쌍라이트를 켜고 달려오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죽었구나. 영락없이 사자밥이 되는구나 생각했습니다. 근데요, 알고 보니까 뒤에서 달려오는 사자는 맹수가 아닌 그들의 진정한 사랑하는 하나님의 사자, 하나님의 사자, 하나님이 보내신 천사였습니다. 여행팀의 일부가 밤중에 미지의 길을 산길을 떠났다는 이야기를 듣고 본부에서는 걱정이 돼서 급히 차를 보낸 것입니다. 그런데 겁먹은 눈으로 보니까 자동차가 달려오는 모습이 마치 칠흑같이 어두운 밤중에 사자가 헤드라이트를 켜고 달려오는 것처럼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빵빵 하는 소리에 뒤를 돌아봤더니 차가 멈췄고 거기 한 사람이 내렸습니다. 여러분, 죄가 없습니다. 여러분은 죄가 없습니다. 죄가 있다 해도 본부에서 다 용서했습니다. 여러분을 용서하고 여러분을 찾는 것을 감사하고 여러분과 함께 사랑을 나누기 위해서 본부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어서 이 차를 타십시오. 예, 여기까지가 이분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해답을 찾았을 줄 압니다. 자, 어떻습니까? 우리의 인생의 여정 속에서 우리를 잡아먹으려고 하는 원수 같은 사자가 앞에 딱 가로막혔을 때 우리는 겁을 먹거나 두려워하거나 당황하면서 어떻게 해줄지 모를 때가 있습니다. 이때 그러나 뒤에서 하나님의 사자가 보내져서 신의 운전수를 도움을 받으면서 좋은 차를 타고 여행길을 기쁘게 갈 수 있다고 하는 그런 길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험악한 산길에서 사자의 밥이 되는 길을 피하고 무사히 목적지까지 신의 운전사의 안내를 받으면서 행복하게 살아갈 그런 길이 우리에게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신의 한 수, 좋은 운전사는 예수님을 말합니다. 본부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차는 성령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위기를 아시고 우리의 위기를 건져주기 위해서 사자밥이 되지 않도록 신의 사자인 예수님을 보내셔서 거기에 좋은 자동차를 타고 안전하게 목적지 갈 수 있다고 하는 이런 비밀의 이야기가 여러분과 저에게 주어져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야기를 들으면서 어떤 생각이 들으셨습니까? 이거를 비유로 하면 우리 몸으로 비유하면 그렇습니다. 여기서 본부는 지금까지 바디템플 들었던 분들 잘 적용을 해보시면 몸 본부는 머리입니다. 머리. 머리에서 우리가 이 모든 일을 할 수 있도록 한데 그러지 않고 현재 세상은 바쁘게 바쁘게 살다 보니 생존 경쟁이 치열한 삶 속에 살다 보니까 그 소리는 듣지 않고 사건이 일어나면 사자가 나타났다 하고 편도체에서 연락을 합니다. 사이렌을 봅니다. 사이렌. 그러면 그 사자가 나타났다 할 때 지금까지 경험 속에서 아팠던 사람, 괴로웠던 상처 같은 사람들이 해마의 그것을 기록합니다. 두려움을 기억했던 것입니다. 그러면 그때 버들버들 떨면서 사람은 6가지 행동으로 반응을 나타내요. 첫 번째는 도망자판, flee, 도망. 아, 이 사건을 어떻게 하든지 도망가서 나에게는 피가 이 어려움이 닥치지 말았으면 좋겠다 이러면서 도망가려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싸워서 이기자 그러면서 분노로 싸워서 이기려고 막 합니다. 이런 사람 파이트. 두 번째는 flee. 세 번째는 프리즈. 바짝 얼어버립니다. 싸울 수도 없고 달릴 수도 없고 그렇게 얼어버리는 상황이 우리 속에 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네 번째는 아양 떠는 사람입니다. Fawn, F-A-W. 아양 떱니다. 아양 떠서 야! 사자가 들어도 정신 바짝 차려서 사자 등에 타면 안 죽고 살아난다. 이렇게 하면서 아양 떨면서 비유 맞추려고 잘합니다. 그러나 집에 들어오면 너무너무 그 정서 감동자, 정서운동자들이 힘이 듭니다. 이유는 내가 실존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섯 번째는 이런 상황에서 그냥 완전히 책임이 죽은 사람처럼 지내버립니다. Flop, FLOP. 그런 사람처럼 지냅니다. 여섯 번째, 잊어버리고 딴 생각하며 저 세상 이야기를 하면서 그 순간과 개입하지 않고 지내면서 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이런 6가지 반응을 나타날 때 근본적인 바닥에는 불안이 있습니다. 불안. 그 불안을 자극할 수 있도록 기억력 중에 해마입니다. 옛날에 어려운 일을 당했을 때 그때 그 상처가 자꾸 생각이 나는 거예요. 이거를 영어로서는 PTSD라는 거예요. 피 튀기게 피 튀기게 싸우다가 뒤진다. PTSD. 여러분 지난번 이야기 기억나실지 모르겠습니다. 그런 것들이 오는 겁니다.
Post traumatic stress disorder. 옛날에 상처받은 스트레스가 계속 생각이 나서 삶을 점점 더 어려워지고 힘들게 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만약에 오늘 여러분이 직장에 가거나 혹은 어떤 분은 학생을 공부하거나 어떤 분은 기술을 공부, 어떤 분은 또 배우거나 어떤 훈련 받거나 어떤 분은 남을 섬기는 일을 하러 가거나 여러분 갔을 때 사자가 나타났다 하고 여러분의 경고의 여러분의 스트레스를 받게 하는 일이 생길지 모릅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그 당황해서 결단을 빨리 내려야 할 때가 있을지 모릅니다. 그럴 때는요, 여러분 잠깐 멈추시고 물을 한 잔 딱 드세요. 물을 한 잔 먹으면 이 뒤에 이 섬뇌라고 하는 섬이 위에서 모든 고통을 기억하는 건데 그래서 다 씻어냅니다. 다 씻어내. 물 한 잔 딱 먹어서 여러분이 지금까지 받은 고통을 다 씻어내시고, 두 번째로 호흡을 크게 하세요. 호흡을 쭉 하면서요, 우리 속에 감사합니다 하는, 용서하는, 그리고 즐겁게 살아갈 수 있는 빙이 있는데 내가 이 감정에 휩싸여서 두려움과 이 무서움과 혼란으로 이 시간을 보낼 수 없다. 그럼 이것들 다 씻어내기 위해서는 감사와 기쁨과 즐거움을 받아들이고 내 속에 있는 스트레스를 밖으로 보내고 4초, 6초입니다. 그 사자가 도망가는 시간이 6초입니다. 6초. 6초. 그러니까 6초 동안 4초 동안은 마셔드리고 그리고 6초 동안 보내고 그렇게 쭉 하십시오. 그리고는 세 번째 하는 일은 이제는 위에서부터 나에게 주는 힘으로 이기려고 하십시오. 그건 뭐냐? 용서입니다. 반드시 용서를 하면 세로토닌이 몸에 건강의 물질로 우리 몸을 잘 조절합니다. 두 번째는요, 용서 두 번째는 감사를 해보시죠. 그 일이 혼란스럽고 손해보는 것 같지만 뒷면에는 감사가 있습니다. 뒷면에는 감사가 있습니다. 그 감사가 뭐냐? 우리에게 distress를 eustress 바꿀 수 있는 기계가 바뀌는 겁니다. 생각이 바뀌도록 도와줍니다. 그래서 스트레스가 오히려 발전된단 말입니다. 공부를 많이 하는 게 그때는 스트레스 받지만 그거 끝나고 나면 아는 것이 많기 때문에 불안이 없어지고 모든 일에 자신 있게 나갈 수 있다는 그런 게 있지 않습니까? 일을 열심히 하면 지금 힘들지만 돈을 버니까 나중에 좋은 결과가 오지 않습니까? 남을 섬기면 지금은 힘들지만 나중에 좋은 일이 그 사람은 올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distress, eustress 바꿀 수 있도록 우리가 감사를 하다 보면 이 속에는 에너지가 바꿀 수 있는 역할이 됩니다. 그래 그게 엔돌핀 너무 그 다음에 100배가 400배 혹은 학자는 말합니다. 나는 다이돌핀이 나타나서 힘이 난 것입니다. 세 번째는 고통을 제거하는 엔케팔린이 이 모든 것을 즐거워할 때 나타나는 거예요. 즐거워할 때. 그래서 여러분 그런 에너지를 가지시고 사자가 나타났다 할 때 당황하지 말고 반드시 이길 수 있도록 여러분께서 하나님의 능력을 주실 줄 믿습니다. 자, 조금 더 지속적으로 우리가 이런 사자가 나타날 때 이겨내려고 한 방법은요. 조금 더 지속적으로 하면 자기 마음을 훈련을 미리 하는 거예요. 훈련을. 자, 두 번째 여러분 사자가 나타났을 때 뒤로 쳐다보니 사자가 아니고 뭐였습니까? 사자가 아니고 하나님의 사자였지 않습니까? 좋은 차가 왔고 좋은 운전수, 신의 한 수 좋은 운전수가 와서 여러분을 그 안에 태우고 여러분의 여행길을 편안하게 갈 수 있도록 안내하는 그분이 있다 그랬지 않습니까? 그분을 마셔드는 거예요. 그분이 주특기가 뭐라고 했습니까? 용서. 여러분의 모든 과거의 죄는 다 용서받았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용서, 죄를 지었다 해도 용서받았고 여러분 죄가 없습니다. 그분이 다 해결했습니다. 본부에서 그렇게 한다는 거 아닙니까? 요거 용서. 두 번째는 뭡니까? 감사를 통해서 여러분이 찾은 걸 감사한다는 거예요. 감사. 세 번째는 여러분을 환영하면서 사랑할 준비가 됐다. 즐겁게 잔치하며 그렇게 이야기의 주특기가 본부에서 줘요. 본부에서. 여러분 상황에서 결과가 좋아서 이 모든 것을 기쁨으로 이겨낼 수 있는 것보다는 그 상황을 맞이하기 전에 위에서부터 내려오는 은혜를 쭉 받아야 되겠습니다. 의와 평강과 희락. 교회 다니는 사람들은 많이 듣는 이야기죠. 로마서 14장 10절 의와 평강과 희락의 은혜를 쭉 먼저 받는 것입니다. 이 바디템플적으로 보면 용서하고 감사하고 사랑하는 것을 즐거워하는 것이 이 대뇌의 전두엽에서 그 관점에서 세상을 판단하고 운행하고 즐겁게 여러분과 저를 인도한다는 것을 믿으시고 그 관점을 먼저 생각하는 것입니다. 머리가 여기 두뇌입니다. 요즘 뇌과학이 발달돼서요. 이 뇌에서 하는 일이 참 중요한데 뇌에서 하는 일을 지시를 받고 온몸이 움직이면 건강합니다. 그런데 뇌의 지시를 받지 않고 처음에 이 시상 외부에서 시청 후미촉에서 들어오는 판단을 편도체에 올리면 편도체가 놀래버립니다. 놀래. 그래서 두려움이 있고 두려움으로 막 방황하고 두려움 속에서 불안 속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6가지 반응이 나오는데 이 6가지 반응이 나오면 그에 따라 도둑이 있습니다. 강도가 딱 있단 말입니다. 강도가 있어가지고 미움, 분노, 절망, 두려움, 죄책감, 수치심, 열등감이 우리 몸에 들어오는 거예요.
그 강도가 있어서 진정한 감사와 행복과 기쁨을 빼앗아가요. 열심히 노력한다고 여러분 감사가 나지 않고요. 여러분 좋은 열매 맺는다고 진정한 행복이 있는 거 아닙니다. 본질적으로 하늘로부터 주는 걸 딱 받아서 이걸 가지고 여러분의 삶 속에서 누릴 수 있도록 하면 좋겠습니다. 사회생활로 나가면 또 강도가 있습니다. 사회생활에 어떤 강도가 있냐면요. 어떤 일을 만나면, 어려운 일을 만나면 슬퍼요. 아, 또 이런 어려운 일도 해야 되나? 그리고 슬픔, 원망이 생겨요. 원망, 불평, 걱정, 근심, 후회, 피의식, 복수심, 이런 것들이요. 이런 것들 조종하고 싶어서 이런 것들이 뒤에서 사회에서 내 하나님의 축복을 뺏어가는 강도들이란 말입니다. 이거를 절단해야 됩니다. 이거를 뺏어가는 훈련을 아침마다 이야기를 하는 거죠. 먼저 이 바디템플 속에 내 몸 먼저 와서 정리를 하고 그런 어둠의 세력을 쫓아내고 성령의 세력으로 충만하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준비하고 나가는 거죠. 자, 봅시다. 먼저 그래서 머리부터 먼저 정리하는 건 머리, 두뇌, 귀, 눈, 뺨, 코, 입, 성대, 목, 갑상선, 그 속에 들어있는 어둠의 세력들 불가보혈 마셔, 성령의 불로 태워져, 성령의 검으로 집게져, 세력으로 무장해져, 호흡 빠져나가, 기침으로 빠져나가, 내면서 완전히 빠져나가. 동쪽입니다. 그 다음 두 번째는 뭡니까? 두 번째는 이 식도, 심장, 폐, 담, 간, 위까지, 요까지의 중요한 기계가 있습니다. 이곳에 들어있는 세력들, 이 시간 명령한다. 불가보혈 마셔, 성령의 불로 태워져, 성령의 검으로 집게져, 세력으로 무장해져, 호흡 빠져나가, 기침으로 빠져나가, 이러면서 완전히 빠져나가. 질병, 암덩이, 종양, 여러 가지 나쁜 세포들 다 명령한다. 불가보혈 마셔, 성령불로 태워져, 성령의 검으로 집게져, 세력으로 무장해져, 호흡 빠져나가, 기침으로 빠져나가, 이러면서 완전히 빠져나가. 약을 먹는 것보다 음식을 먹는 것, 말씀을 먹는 게 중요합니다. 말씀으로 씻어내고 말씀으로 치료받고 말씀으로 선포해서 어둠의 세력을 쫓아내는 게 여러분 훨씬 빠릅니다. 계속 여러분 하면서 일주일만 적용해 보시고 21일 동안 증거가 나올 수 있도록 하시고, 여기에 여러분 답장을 여기 쓰셔서 대화를 해주시면 저도 잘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는 뭡니까? 밑에 소화할 수 있는 것입니다. 췌장, 비장, 부신, 신장, 요도, 방광, 소장, 대장, 충수돌기, 그 다음에 전립선, 생식기까지 요 세 번, 요까지입니다. 있는 모든 세력들, 그곳에 들어있는 세력들, 질병의 세력들, 염증의 세력들, 여러 가지 나쁜 세포들, 그리고 암적인 존재들, 그리고 불안케 하는 모든 것들, 이 시간 명령한다. 불가보혈 마셔, 성령불로 태워져, 성령의 검으로 집게져, 세력이로 무장해져, 호흡 빠져나가, 기침으로 빠져나가, 내면서 완전히 빠져나가. 계속 말하면 말씀이, 태초에 말씀이 있으니 이 말씀이 육신이 돼서 우리 가운데 오셔서 좋은 운전수가 되주셔서 우리 속에 있는 모든 세력들을 다 쫓아내시고 건강한 삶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비밀이 있는 것입니다. 네 번째는 더 밑에 내려옵니다. 직장, 학문, 직장, 학문, 고관절, 슬관절, 족관절, 발, 팔, 결관절, 주관절, 완관절, 지관절, 손가락, 피부, 근육, 모든 곳에 있는 외부 세력들. 이 시간 명령한다. 불과 보혈 마셔. 성령의 불로 태워져. 성령의 검으로 집게져. 세력으로 무장해져. 호흡 빠져나가. 기침으로 빠져나가. 이러면서 완전히 빠졌떠나가. 명령한 대로, 말한 대로, 시인한 대로 이 시간 모든 것이 이루어질지어다. 하나님의 사랑이 여러분 사랑과 평강과 치료의 역사가 지금 들어가고 있습니다. 계속 계속 하는 가운데 여러분 반복 반복하는 가운데 우리 속에 어떤 작용이 일어나면 데자뷰 사건이 일어납니다. 데자뷰. 데자뷰라는 게 뭐냐? 아, 감사한 일이 느껴지는 거예요. 느껴져요. 느껴져야 됩니다. 여러분 질병이 나가는 게 느껴지고요. 염증이 나가는 게 느껴지고요. 암덩어리가 떠나가는 게 느껴지고요. 하나님이 나를 모든 걸 용서했다는 느낌이 오는 거예요. 어디에? 편도체에. 두 번째는요. 여러분이 점점 이거 반짝하면 아까 데자뷰가 데자백규는 데자백규. 데자백규는 느껴지는 게요. 기억이 나는 거예요. 맞다. 맞다. 성경 말씀이 기억이 나고요. 맞다. 점점 점점 내 속에서 이게 체험되는 게 아, 예, 진짜 되는 것처럼 새록새록 기억이 나면서 내 속에서 세포가 살아나고 내 속에서 기운이 살아나고 신경의 줄이 행복신경 전달물 살아나고 거기 에너지가 솟아나는 것이 보이는 것처럼 느껴지는 거예요. 느껴지고 기억이 나는 거예요. 세 번째는요. 해마에서 이제 데자베큐가 일어난다 해서 이 양쪽 귀로 듣는 이쪽에 측두엽인데 이것은 이제 말씀을 기억하는 쪽이거든요. 소리를 기억하고 말씀을 기억하는 이쪽에서 재현되는 거예요. 마치 지금 일어날 것처럼 재현이 되는 겁니다. 재현. 그래서 재현되는 이거를 데자 쌍티라면 데자 쌍티. 그 데자 쌍티가 일어나면서 여러분 말을 한 것처럼 보지만요. 말을 한 게 실질적으로 여러분 몸속에 있는, 내 몸속에 있는 질병, 염증, 종양, 물혹 다 불가보혈 마셔. 성령의 불로 태워져. 성령의 검으로 집게져. 세력으로 무장해져. 호흡 빠져나가. 기침으로 빠져나가. 이러면서 완전히 빠져나가. <clears throat> 이렇게 말씀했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게 처음에는 느낌 온다. 데자뷰. 그리고 점점 기억이 난다. 되는 것처럼 기억이 스스로 올라요. 데자베크. 그 다음 이게 실질적으로 이루어지는 것처럼 느껴지고 이게 감각이 동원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데자쌍티. 그러면 이 감각을 이것이요. 점점 위에 동원이 된 시상하부에서 뇌에다 보냅니다. 예, 전두엽이라고 하는데 전두엽에서도 보내서 맞다 해요. 도장을 찍어준 거예요. 도장. 이거 본부입니다. 본부. headquarter가 우리 몸을 전체 움직이는 headquarter가 전두엽인데 전두엽에서 본부에서 명령을 내려요. 그것은 맞다. 그러니까 초재라고 합니다. 초재. 도장을 딱 찍어 확실하게 결단하고 판단을 내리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그 명령을 받아서 시상하부에서 뇌하수체를 보내고 뇌하수체에서 성유갑부생의 거기에 에너지를 깨우쳐줍니다. 성장 호르몬, 성유, 유즙분비 호르몬, 성유갑, 갑상선 호르몬, 그 다음 성유갑부, 부신피질에서는요, 일을 할 수 있도록 자극시키는 아드레날린과 쉼을 줄 수 있는 코티솔, 이걸 중심으로 하면서 명령을 받아서 일을 하거든요. 그런 에너지를 조절하는 것. 그리고 이 생식기 호르몬에서는 다음 세대를 위해서 일할 수 있는 이런 넓은 아량과 사랑하는 마음과 열매를 주시는 것입니다. 예, 설탄, 예, 혜성씨 반갑습니다. 치유를 먼저 하시고 성탄이 우리 속에 오는 것은 지금 이 시간 주님이 나의 운전수로 오시는 것입니다. 그걸 믿고 나갈 때 성탄의 의미가 있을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 삶 속에서 이 에너지가 충만히 오셔서 이것을 해결할 수 있도록 하는 놀라운 비밀이 여러분과 저에게 있습니다. 예, 자, 건강하시고 하나님이 치유하시고 도와주십니다. 자, 이것을 머리에서 이거 초재라고 해서 도장을 딱 찍어서 몸에다 결단을 내리면 이 시상하부에서 받아서 명령을 내서 시상하부에서 건강할 수 있도록 성유갑부생의 호르몬을 밑으로 보내면 이게 받아서요, 마음에서 이 마음 심장이 여기서 뜁니다. 심장을 탁 치면 심장에서 하늘의 사랑을 받아서 심장을 딱 치는 걸 동방결절, 동방결절 탁 치면 그 다음에 이걸 받아, 아, 나도 이 사랑을 내려보내야 되겠다 해서 치는 것이 방실결절입니다. 동방결절, 방실결절, 동방결절, 이게 팍, 동, 방실결절, 동방결절, 방실, 동방, 이게 착착착착, 이게 전도체가 이제 움직이는 방향 아닙니까? 그러면서 하나님의 사랑, 이웃사랑, 하나님의 사랑, 이것이 계속 가슴에 돌돌돌돌 뛰면요. 그 다음에 이것과 이게 이제 몸의 전체 오는 손에 갑니다. 손은 열매입니다. 열매. 손에 하는 일마다 열매인데, 젓가락은 사도의 열매. 여러분 현장에 갔을 때마다 현장에서 이길 수 있는 축복이 줍니다. 예, 계시록 12장 7절. 예, 지금 이 말씀을 잘 듣고 나면 그것이 이해가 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선지자의 축복을 주시고, 먼저 다른 사람보다 상황을 먼저 알 수 있도록 주시고요. 먼저 현장에 가서 곡식을 심을 수 있는 축복을 주시고요. 돌볼 수 있는 축복을 주시고요. 치료할 수 있는 축복, 차근차근 기를 수 있는 이런 축복. 전도, 사도, 예언, 전도, 기른 거, 목양, 그리고 교육, 다음 세대를 키울 수 있는 이런 놀라운 비밀의 역사가 예수에서 이 힘이 쭉 믿어지면 이 열매를 맺기 위해서 발로 뛰어, 달군 커피 현장으로 뛰어가는데 달려가도 피곤치 않고 걸어가도 곤비치 않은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을 입고 오늘 현장에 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습관이 중요합니다. 아침마다 계속 루틴의 생활로서 여러분 10가지 운동을 하고 나가면 하나님의 비밀이 여러분의 삶 속에 일어날 것입니다. 계시록 12장에 하늘에서 땅의 역사가 일어날 때 하나님께서 어둠의 세력을 좋은 운전사를 보내, 신의 한 수 운전사를 보내셔 거기에 좋은 차를 보내서 태워가지고 하나님 나라까지 잘 인도한다는 비밀, 여러분 이야기를 들으면서 처음 이야기를 다시 한번 들으면서 확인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세상에 나가서 기쁘게 살 수 있어요. 오늘 여러분 어떤 일을 만나도 여러분 사자가 나타났다 해도 겁먹지 마시고 오늘 들은 말씀 기억하면서, 아, 뒤로 돌아보니까 맹수의 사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사자가 차를 몰고 오셔서 나를 좋은 신의 한 수인 좋은 운전사가 내 삶을 인도하시는구나. 이 하나님을 믿고 나는 살아가리라. 여러분 고백하고 나갈 때 여러분에게 행복한 길이 일어날 수밖에 없도록 주님이 도와주실 겁니다. 그걸 믿고 우리는 66권 노래를 부르면서 현장에 가는 거죠. 창조적인 신앙, 고정관념 탈출, 원칙을 세워 불타는 열정, 기적의 숫자 반복 반복 세면서 전문 분야를 정복하고 인생의 목적 잃고 방황할 때는 위대한 선택을 하게 하소서. 하나님 나라 세우기, 다윗의 정신, 축복의 통로 1, 2단계, 신앙의 정통성 1단계 우월성, 교육 강화 경계선 긋기, 신앙 예배 소망지혜 사랑의 힘으로 행복한 습관을 만들게 하소서. 삶의 방향 잃었을 때는 성령의 비전 정의 공의 선교, 구원의 손길 장소 십자가를 지고 교만한 자 망하기에 기죽지 말고 구경꾼 되지 말고 약속 믿고 미래를 준비하게 반드시 반드시 여러분요, 좋은 차를 타고 신의 한 수가 여러분의 운전수가 되셔서 좋은 차를 모시고 여러분 가는 여행 여정에 반드시 승리하도록 그분이 도와주십니다. 우리가 그렇게도 기다리던 당신께서 권세 능력 충성 헌신 인간 사랑 모든 장벽 뛰어넘어 우리를 위해 교회 세우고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해 전도 사명 주시니 감사합니다. 예, 바디템플 교회 담임 목사입니다.
전도 사명 주시니 감사합니다. 1차 전도 여행 중엔 행위의 열매와 신앙의 원리, 2차 전도 여행 중엔 예수 소망 재림 준비, 3차 전도 여행 중 일상생활 정체성 믿음의 원리, 4차 전도 여행 중에 목회서신 고난인의 믿음 확실성, 5차 전도 여행 중에 신앙 모델 영적생활 2단 연계성, 마지막 때는 교회를 통해 말세를 준비하게 하시고, 불신자는 행동 결과 심판받고 신자들은 금세에는 보람음이 내세에는 새하늘 새 땅 영원토록 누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66권에 기록된 여러분의 귀한 여러분을 사랑하는 그분의 여러분과 저를 위해서 좋은 운전사를 보내주셨으니까 좋은 운전사는 예수님을 여러분의 운전사로 믿고 좋은 차인 성령의 차를 타셔 여러분의 미래에 가는 예정들이 늘 행복하고 설령 사나운 맹수를 만났더라도 승리하도록 여러분 하나님이 축복하실 줄로 믿습니다. 예, 개띠보다는 좀 위에입니다. 예, 위에니까 예, 좀 예, 여러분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여러분 넘치도록 축복하십니다. 승리하세요. 또 뵙겠습니다. 예.